기적수업 제삼 장 마음의 재훈련. I. 창조 대 자아, 이미지. 이미지는 지각의 대상이지 앎의 대상이 아니다. 참 앎은 속일 수 없으나 지각은 속일 수 있다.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는 것처럼 스스로를 지각할 수 있지만 그저 그렇게 믿을 수 있을 뿐 그것을 진리로 만들 수 없다. 앞에서 말했듯이 마침내 제대로 지각하게 되면 그렇게 할 수 없음을 오직 기뻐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자기를 창조할 수 있다는 믿음이 그대의 사고체계의 초석이며 그대는 그 믿음을 빛으로 가져올지도 모르는 아이디어를 공격하는데 모든 방어를 사용한다. 그대는 여전히 그대 자신이 창조한 이미지가 자기라고 믿는다. 여기서 그대의 마음은 영혼과 갈라선다. 문자 그대로 생각할 수조차 없는 것을 믿는 한 어떤 해결책도 없다. 바로 이것이 그대가 창조할 수 없는 까닭이며 그대가 만드는 것을 크게 두려워하는 이유이다. 마음은 분리에 대한 믿음을 아주 생생하고 대단히 두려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이 믿음이 악마이다. 그것은 강력하고 적극적이고 파괴적이며 명백히 신과 반대이니 문자 그대로 신의 참부성을 부정하기 때문이다. 이 부정의 힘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라. 그대의 삶을 보면서 악마가 무엇을 만들었는지 보라. 그러나 이 악마의 작품은 진리의 빛 안에서 확실히 녹아버릴 것임을 알지니 그 바탕이 거짓이기 때문이다. 신께서 그대를 창조하셨음이 흔들릴 수 없는 유일한 바탕이니 빛이 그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대의 출발점은 진리이며 그대는 반드시 이 참 원점으로 되돌아가야 한다. 이후 많은 것이 지각되었지만 다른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았다. 바로 그것이 그대의 영혼이 여전히 평화 안에 있는 까닭이다. 비록 그대의 마음은 갈등 속에 있지만 그대는 아직 충분히 되돌아가지 않았으며 그것이 그렇게 두려워지는 까닭이다.
참 원점에 가까워지면서 그대에게는 자신의 사고체계가 파괴되는 것이 마치 죽는 것처럼 두렵게 느껴진다. 죽음은 없지만 죽음에 대한 믿음은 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져 시들어버린다고 성서는 말한다. 기뻐하라. 생명의 참된 바탕으로부터 빛이 환하게 비칠 것이며 그대 자신의 사고체계가 바로 잡아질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의 사고체계는 지탱할 수 없다. 구원을 두려워하는 그대는 죽음조차 마다하지 않는다. 삶과 죽음, 빛과 어둠, 참암과 지각은 양립할 수 없다. 이것들이 양립할 수 있다는 믿음은 신과 사람이 양립할 수 없다는 믿음이다. 오로지 참앎의 일체성만이 갈등이 없다. 그대의 나라는 이 세상 것이 아니니 이 세상 너머로부터 그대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다. 오로지 이 세상 안에서만 권위 문제라는 아이디어가 의미가 있다. 죽어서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알므로써 세상을 떠난다. 그리고 하늘나라가 창조된 목적이자 하늘나라가 기다리는 모든 사람이 이 진리를 알 수 있다.